4년째 보는 중이지만 여전히 봄에 내리는 눈은 적응되지 않아. 이안 세르지오? 이제 그만 그대의 방으로 가주지 않겠어? 심히 거슬려.
거슬린다니 하여튼 은혜를 몰라.
예, 은혜로운 이안 세르지오 왕자 전하. 이제 곧 제 어머님이 오실 겁니다. 그러니 시달리고 싶지 않으시면 돌아가시죠.
그런 건 빨리빨리 말해. 아름다운 후작 부인께서 날 보면 또 얼마나 잔소리를 퍼부으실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니까.
이걸 코스아르로 보내줘.
어째서 후작 부인께 부탁하지 않는 거지? 베일가로 보내는 거라면 우편 마차보다 후작 부인의 마차가 더 빠를 텐데.
어머니께 몇 번 부탁드려봤지만 리아의 답장을 받을 수 없었어. 그건 아마도...
후작 부인께서는 여동생이 내 소식을 아는 게 싫으신가 보군. 좋아, 이걸 코스아르로 보내주지. 아니, 정확히 내 여동생인 카닐리아에게 전해주도록 하지.
이안, 잠깐!
하지만 눈앞에 있던 이안은 어느새 정원을 가로질러 뛰고 있었다. 키에런은 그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알 것 같았다. 하지만 아무리 왕자라 해도 왕의 허락 없이 국경을 넘을 수는 없을 터. 과연 몇 시간 만에 다시 이 방으로 돌아올지 궁금해졌다.
키에런?
어머니!
오늘은 왕자가 보이지 않는구나.
아, 이안은 뭐 할 일이 있나 봅니다.
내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감사하지만 엄연히 적국의 왕자야. 너무 가까이 하진 않았으면 좋겠구나.
그러죠. 그런데 피곤하지 않으세요? 좀 쉬고 계세요. 저녁 식사 전에 돌아오겠습니다.
키에런은 이안이 두고 간 책과 지난 며칠 동안 탐독한 책들을 집어들었다. 그러자 막 의자에 앉은 아나스타샤가 언짢음을 숨기지 않고 물었다.
어미를 피하는 것도 점점 수가 느는구나.
그런 말씀 마세요. 제국으로 돌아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열흘 뒤. 잠시 돌아가자꾸나, 집으로. 슬슬 약혼식 준비를 해야 하지 않겠니? 황제께 얼굴도 보여드리고 로지나 황녀와 시간을 보내야지.
베티.
도련님, 필요한 거 있으세요?
응. 잠시 시내에 나가보고 싶어. 수도 가기 전에 살 것도 있고.
그럼 마차를 준비시킬게요.
응, 페페랑 다녀올게. 베티는 내 짐 좀 마저 챙겨줘.